구십칠 년생 이십팔 세 사랑과 인간관계. 운 이십오 년에는 연애나 인간관계에서 변화를 맞이하는 시기입니다. 연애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크며 현재 연인이 있다면 결혼을 고려할 수도 있는 해입니다. 인간관계에서는 일과 연애의 균형이 중요하며 신뢰를 기반으로 한 관계 유지가 핵심입니다. 직업 및 재물, 운, 직업적으로 성장할 기회가 있으며 새로운 프로젝트나 이직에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재물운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지만 충동적인 지출은 조심해야 합니다. 특히 미래를 위한 저축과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오 년생 사십 세 사랑과 인간관계 운, 이 시기에는 가족, 연인과의 관계에서 깊이 있는 소통이 중요해집니다. 기존 연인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질 수 있으며 결혼을 고민하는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. 친구 관계에서는 서로에게 신뢰를 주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직업 및 재물, 운, 직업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. 하지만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도 고려해야 할 시점입니다. 재물운은 크게 나쁘지 않지만 과한 소비보다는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칠십삼 년생 오십이 세 사랑과 인간관계. 운 이천이십오 년에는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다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. 연애보다는 배우자, 자녀, 부모 등 가까운 가족과의 소통이 중요해집니다. 친구 관계에서도 오래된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해가 될 것입니다. 직업 및 재물, 운. 직업적으로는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무리한 도전보다는 현재 위치에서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재물운은 절약과 장기적인 투자가 필요한 시기이며 충동적인 소비를 줄이고 재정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. 육십일 년생 육십사 세 사랑과 인간관계. 운 이 시기에는 가족과의 유대감이 중요한 시점입니다. 배우자나 자녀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며 친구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조화와 배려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직업 및 재물, 운, 은퇴를 고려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무리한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자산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십구 년생 칠십육 세 사랑과 인간관계, 운, 가족과의 관계에서 감정적인 교류가 더욱 깊어지는 해입니다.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배려와 이해가 중요한 시점입니다. 직업 및 재물, 운, 은퇴 후의 재정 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. 지출을 조절하고 안정적인 재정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삼십칠 년생 팔십팔 세 사랑과 인간관계, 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정서적인 안정감을 추구하는 시기입니다.
가족과의 교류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. 직업 및 재물, 운 이미 은퇴한 경우가 많으며 안정적인 재정 유지와 건강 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.